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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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no! No, no! 호호! 호호! 어, 아니야, 잠깐만. 14, 26, 캐가! 솟아날 구멍은 있다! 읽어냈다. 넌 이미 죽어있다.
레니님 와우딜에서 말렙 캐릭 키우기 vs 영웅이 38하기 뭘 하실래요?
아주 사제 새끼를 뒤졌어.
무한한 힘을 손에 넣어라.
뭐야 이 씨발. 아니 뭐 어떻게 된 거야?
3대면 얼음화살. 얼음화살만 나와도 돼. 얼음화살. 어? 두 마리 얼음화살만 나와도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불작. 여기 불작, 여기 불기둥으로 바뀌면 되지. 제발. 아! <laughs> 말하는 대로죠. <laughs>
여지를 주는 플레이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 싸우 선수 지금.
이건
네.
예.
당장 필드들이 끝이라 시합을 못 내죠.
네.
이거 파멸의 소병 달려야 돼요.
이거는 파멸소병 던지고 핸드에 졸개서약 남아야 되거든요. 졸개서약 남아서 다음 턴도 졸개서약으로 뭐 둠가드 불러와서 파멸소병 불러와서 또 맞고 약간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아!
두 개 세트 메뉴 가면 안 되죠.
그거만 버렸어요.
가면 안 되죠. 예.
그거.
포역 한 번 더 나오면, 포역 한 번 더 나오면 포역 쓰고 안 되면 이거 오사로 나갑시다. 어쩔 수 없어. 써야겠죠. 갑시다. 제발! 제발, 요근님! 못 줘, 못. <laughs> 야! 아, 진짜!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Reroll이 없어, reroll이 없어, reroll이 없어, 없어, 없어. 없냐? 없니? 있니? 없니? 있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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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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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서야, 힐, 제발, 아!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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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스스톤. 엄마, 나 이긴 것 같아요, 엄마.
김호죠? 없다고 생각하겠습니다. 끝났어. 아예 끝났어. 안두인 탔으면 끝났어요. 나이스! 하지 마라. 어? 그러니까 그 한 장 타면 게임 끝나는 덱 좀 하지 말라고. 야, 다음 판에 빨리 나가고. 이거 의미 없어. 다음 판. 아, 구질구질 너. 그래. 영체 지금 3초. 죄송해요. 태상이 형. 3초 날리셨어요, 형. 형 지금 3초 날렸어요.
불안, 리분데어, 충검, 랩터, 랩터, 그밥, 랩터 하고 한 번 더 그밥, 랩터 하고 절개로 이거를 잡아주면 고생하셨습니다. 아, 가자. 몇 댐지냐? 4장 뽑고 나서면은 28장 뽑겠구만. 다음 거 마지막. 빠.
을 하고 절규 두 번으로 막아도 되거든요. 좀 그런 여유가 있었습니다.
맞물렸죠. 이거는 도적이 각을 피하기가 쉽지 않아요. 이거는.
아,
중간 섞으면서 영웅 능력으로 정리를 해서 맞출 수도 있고.
이걸로
라자?
라자?
오!
와! 라자!
아, 지금 영웅 선수 약간 이 악물었어요.
아니!
아!
라자!
예.
아니! 정분이요.
아. 오, 만찬?
오!
만찬?
만찬 이거 힐을 해요?
그쵸, 만찬은 변수가 돼요.
그쵸.
그리고 라이라가 덤이에요.
힐을 합니다. 근데 라이라 만찬의 사제까지 보면 이게 뭐야?
네, 어메이징하죠. 그리고 이거 마음의 눈에서 영혼 채찍 같은 거 나오면 또 이상해져요.
정부
정분?
영혼 채찍을 드로우 할 수도 있어요.
뭐죠?
오! 벨렌 정분 이쪽도 있어요.
벨렌 정분을! 벨렌 정분! 아, 누가 안 돼!
벨렌 정분을 이쪽에 쓴다. 이쪽에서
사제 전유물이 아니야!
뛰었어요.
벨렌 정분.
예, 이거 뛰었고 다음 턴에 어둠의 형상으로 끝내겠다.
동전 정화.
아, 요원.
요원.
아, 요원. 자, 여기서 한 턴.
잠시만요.
아니!
아, 어!
아, 이걸!
<laughs>
갑복이 선수가 가져갑니다!
와!
와! 그래서 이제 누가 사제지?